자, 50쪽에 정사각형의 둘레들을 막 더하는 건데, 그러니까 정사각형이 최초에 있고 또 얘네들의 중점을 이어서 또 정사각형을 만드는 그런 식이잖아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또 정사각형을 만드는 거지.
네.
또 정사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그런 식이야, 맞지? 이렇게 이제 점점 끝없이 중점들을 이어서 계속 정사각형 만들어서 가겠다는 건데, 얘네들의 둘레의 합을 구하라고 하고 있으니까 최초의 한 변의 길이가 4네, 맞지?
네.
그럼 맨 처음에 둘레는 16이다, 맞죠? 16이야, 제일 첫 번째 거. 근데 그 다음 녀석은 이거 길이가 얼마일 것 같아?
2 루트 2.
2루트 2겠지? 우리 그 비를 아니까. 그럼 그 다음 녀석은 8루트 2가 둘레인 거야, 맞죠?
아, 네.
이 녀석은 8루트 2. 8루트 2. 얘는 이 길이가 얼마일까요?
2.
2죠?
네.
그런 식으로 하면 이거 8이거든요, 얘 둘레가. 그럼 이런 식으로 가거든. 여기서 우리가 뭘 캐치할 수 있는 게 있을까? 이게
공비가 2분의 루트 2다.
2분의 루트 2다. 정확하네요. 맞죠? 공비가 2분의 루트 2죠. 그럼 공비가 2분의 루트 2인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결국 이제 또 무한번째까지 갈 거니까 결국에는 1 마이너스 r분의 2죠.
네.
그걸로 가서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분의 첫째 항 16. 이래가지고 위아래로 한번 2 곱해주면은 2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6이니까 뭐 유리화 한번 해줘야죠. 그래서 2 플러스 루트 2.
선생님, 그 분자 32 아닌가요?
아, 2를 안 곱했구나 위에.
네.
그렇지, 2를 곱하면 30이고 이렇게 해서 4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2죠. 분모가 분모랑 그럼 얘랑 약분하면 되겠다, 맞지?
네.
약분하면 어떻게 되지?
16.
16. 그래서 16 뭐 전개하면 32 마이너스 16 루트 2가 되겠네, 맞지? 플러스 30 플러스 16 루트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이렇게 되겠고, 그 다음 8번에
네.
끊고 가자.